안녕하세요, 산책꾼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산으로 올라왔습니다. 어제와 오늘 아침 오는 길에 잠깐 비가 내렸었는데 도착하니까 햇빛이 막 비추기 시작하네요. 오늘 습도도 적당한 것 같고 정말 산행하기에 좋은 날씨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물길이 만나는 지점까지 와 있습니다. 앞에 보이는 물길과 왼쪽에 보이는 물길이 여기서 모여서 내려가는 곳입니다. 저 능선이를 따라서 올라가면은 송이가 나고요. 이 왼편 골을 따라서 이 산을 올라가면은 꼭대기쯤에 능이버섯이 나는 곳입니다. 쌀이버섯도 하나 보이네요. 약간 보랏빛이 나면서 밑에는 둥치가 굉장히 큽니다. 올라오는 길에 만나가지고 따서 짊어지고 다니기도 겁납니다.
하나 발견.
아직 준비도 안 됐는데. 발견 장소가 어디쯤인데?
등산을 타고 계속 올라오면은 소나무가 계속 굵어져. 그럼 그, 그걸로 계속 올라와. 내가 채취하고 딴 데 이동 한번 해볼게.
아니, 원래 계획은 왼쪽으로 넘어가기로 했잖아. 오케이. 또 개능이가 보이네요. 하하, 오늘 이상한 또 걸음걸이가 되었습니다. 아, 상태는 정말 좋네요. 어이! 친구가 옆에 계곡으로 넘어왔네요. 반대편 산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노루궁뎅이 버섯이 하나 보이네요. 아직까지는 뭐 주먹만큼 작습니다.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. 능이 포인트는 아직 찾지 못했고 쌀이버섯이 자주 보이네요.
니 어디쯤이고? 정답 하라. 계곡에 네가 내려가 본 모양인데 안 된다. 나는 옆으로 계속 가고 있다.
알았어. 지금 배터리가 아무래도 다 된 모양이다. 위로 올라가서 쭉 나갈게.
감이 아주 안 좋네.
이 버섯은 이 산에 와서 어, 올 때마다 한 번씩 보기는 하는데 어떤 버섯인지 이름을 모르겠네요. 피기 전에는 송이버섯인 줄 알았습니다. 밑에는 오뚜기처럼 이렇게 생긴 버섯입니다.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확실히 송이버섯은 아닌데 버섯 이름을 모르니까 궁금해집니다. 저도. 주름살이 저런 식으로 되어 있고 턱받이도 있고요. 밑부분은 동그랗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전에 냄새를 맡아보니까 송이 향도 나는 것 같은데 솔밭에 있는 버섯이라서 그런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시는 분 계시면은 댓글 부탁드립니다. 아, 오늘은 능이 찾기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. 아침 낮에 비가 좀 왔었는데 비를 맞아서 상태가 썩 좋지 못하네요. 거의 산꼭대기 다 올라와서 한 꼭다리 봅니다. 꼭 이상하게 높은 지역에 있는 능이들은 이 대가 짧습니다. 오늘 첫 능이입니다. 아, 두 시 반, 세 시가 다 돼가는데 여기도 하나 보이네요. 이건 역시 물을 좀 많이 머금고 있네요. 대도 짤막한 게 이제 햇살이 비치니까 확연히 표가 납니다. 아, 오늘은 능이버섯 찾기가 정말 어렵네요. 갓 민명 상태는 좋네요. 적당한 크기에 아주 상태는 좋아 보입니다. 이곳 산 정상 부근에는 먹버섯도 몇 개 보입니다. 급한 경사지에서 능이버섯 두 꼭지를 발견은 했습니다. 근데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. 성장은 다 끝난 것 같은데 썩어가고 있는 능입니다. 이거는 뭐 따가가 봐야 별 의미가 없죠. 아, 다 정말 어렵게 발견했는데 실망이 큽니다. 뒤에 거 하나는 뭐 괜찮아 보이는데 밑에는 다 녹아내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저기도 하나가 보이네요.
이것도 뭐 상태가 별로 좋지 않네요. 이것도 뭐 포자나 날리게 그냥 둬야 되겠습니다. 경사가 너무 급합니다. 그러니까 낙엽이 안 쌓이고 능이 버섯이 발생이 되는가 보네요. 아이고야, 이 밑에서 쳐다보니까 저 위에 능이는 보이는데 올라갈 길이 막막합니다. 한번 당겨 볼까요? 능이는 확실하네요. 두 개가 있는데 저 위에까지 다시 올라가야 되겠습니다. 올해 이쪽에는
계곡 도착, 계곡 도착.
내만 들리지 제 무전기는 교신이 안 됩니다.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친구는 다 내려가 버렸네요. 올해 능이 산행은 이쪽 방면은 이제 끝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쪽에도 뭐 다 녹아 버렸고 저 밑에도 떨어져 나왔네요. 아, 그래도 이거는 크기는 커도 아직 상태는 좋네요. 저 위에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으이차. 아, 이것도 다 자랐네요. 물을 좀 <clears throat> 먹기는 해도 괜찮습니다. 지금은 이 정도가 딱 적당한데 새 꼭지 저기 또 하나 더 있네요. 밑에서 볼 때는 큰 거 두 개밖에 안 보이더니 올라오니까 또 보입니다. 여기 또 하나 있고요. 아, 이것도 상태가 좋네요. 그리고 그 옆에도 하나 있긴 한데 다 녹아내리고 있습니다. 우선 괜찮은 것부터 채취를 해야겠네요.
자, 이거는 상태가 뭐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만은 이것도 뭐 쑥 빠지네요. 다 말랐습니다. 다 들어가네요 이제. 자, 이것도 채취를 해 볼게요. 아, 이건 제법 안 빠지는데요. 상태가 이거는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아도 백숙하고 하는 데는 뭐 큰 지장이 없겠네요. 오늘부터 이제 추석 시작이 됐는데 가족들과 모이면은 능이 백숙으로 한 그릇 하면 좋죠. 돌아가는 길이, 길이 좀 안 막혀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. 아, 상당히 크네요 이거는. 자, 올해 추석들 잘 보내시고 또 추석 연휴가 끝나면은 산행을 계속 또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